모두 쏘리 질러! 드디어 신나는 휴가철이 왔다! 라떼는 말이야, 호캉스나 해외여행이 웬 말? 그저 집 앞 계곡물에만 들어가도 최고의 휴가였지. 지금과는 또 다른 모습의 그 시절 휴가철 풍경. 당장 놀러가 보자고! 강으로 바다로 시원한 물에 풍덩 뛰어들고 싶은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소중한 휴가를 뜨겁게 불살라 볼까나?
한편 바닷가를 찾아가는 피서객들은 부산 송도를 비롯한 전국 각 해수욕장에 쇄도했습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서도 벌거숭이가 되어 물에 잠겨있는 그들의 모습은 보기에도 시원하며 기분에 따라서 노도 젓고 수영도 즐깁니다. 여름철의 바다는 피서지의 왕자입니다. 파도 위에 약동하는 젊은이들의 육체는 내려쪼이는 강렬한 여름 햇살과 물결치는 파도에 의해서 한없이 단련되어 갑니다.
휴가라고 신나서 막 쓰다간 남은 여름이 힘들어질걸? 지갑은 적당히 열어야 즐거운 추억이 되는 법.
무더운 여름철 물놀이가 한창입니다. 도심의 백화점이나 시장에서는 필요 이상의 비서용구들을 경쟁이나 하듯 사들이는 이가 많은데 이 가운데는 빚을 내가면서까지 분에 맞지 않은 놀이를 즐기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하기야 애써 번 돈을 무더울 때 분에 맞게 쓴다고 해서 탓할 바는 못 되지만은 그렇다고 지나치게 낭비를 하거나 빚까지 얻어 쓴다는 것은 삼가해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물놀이는 형편과 분수에 맞게 그리고 가족과 함께 즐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놀이 갔다가 공포영화 찍고 오지 않으려면 꼭 기억해두라고. 첫째도 안전, 둘째도 무조건 안전.
강과 바다를 많이 찾아가는 한여름, 전국 열여섯 개 여름경찰서와 백오십오 개 여름파출소가 일제히 문을 열었습니다. 해수욕장의 질서 유지와 물놀이 안전, 구조활동 등을 위해 문을 연 여름경찰서는 스물네 시간 봉사에 들어갔습니다. 수상사고의 대부분은 부주의 탓으로 일어나는데 물에 대한 이해가 모자라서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고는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사고를 막는 일이겠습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고 과음 과식한 상태에서는 물에 들어가지 말고 또한 수영 금지 구역을 피해서 사고 없는 물놀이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 여름마다 신나는 휴가를 오래오래 즐기려면 우리의 자연을 소중히 아껴줘야겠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해수욕장. 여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버리는 이런 무질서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되 물기가 있으면 없앤 다음에 처리하고 다시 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는 따로 처리해야 하는 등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지혜가 아쉽습니다.
몇십 년 만에 처음이라는 무더위로 물가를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일수록 뒤에 올 다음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가짐, 몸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휴식처인 산과 들, 그리고 바다를 깨끗하게 보존합시다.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소중한 시간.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행복한 휴가 보내기를.